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무엇이 실제인지 무엇이 가상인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사실적인 것이지 추상이나 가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다르게 표현하면 기독교 신앙은 이론이 아니라는 얘기. 일반적으로 이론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기독교 신앙은 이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론을 가지고 만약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이에요. 이론이야 얼마든지 할 수 있지요. 말로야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론이 실제적으로 생활화되기는 얼마나 힘든 과정이 하늘 아래인가 하는 것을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부분을 올바로 알아야 된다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쉬운 방법으로, 이론으로 얼마나 좋습니까? 사도 요한이 그러잖아요. 이론으로 형제를 사랑한다. 그거 얼마나 좋아요. <clears throat> 그런 게 배고픈 형제에게 너 배고프지? 그리고 와서 배고프면 가서 먹어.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배고픈 형제에게는 실제로 내 호주머니를 열어서 그에게 먹을 걸 주고, 그에게 먹을 마실 물을 주고, 그에게 덮을 것을 줘야지. 지금 헐벗어서 추운 사람에게, 요즘 날씨가 뭐 뚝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춥냐. 아, 백날 얘기하면 뭐 할 겁니까? 실제적으로 내가 먹을 것을 나눠주고, <clears throat> 내가 마실 물을 나눠주고, 내가 입을 옷을 나눠주는 것이 그게 사랑이다. 사도 요한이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도 야고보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죽은 믿음 가지고 무슨 천국 가겠느냐. 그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론적으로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런 곳에는 사람들이 벌떼처럼 달려듭니다. 이론이 좋으니까. 근데 그걸 이용하는 것이 하늘 아래 종교라는 집단이 <clears throat> 속지 말라는 얘기. 하나님 말씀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실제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지 이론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적인 것보다는 이론을 좋아하잖아요. 이론으로 한 말은 누구나 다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말로는 그러면서 실제적인 피한다는 거예요. 사실과 다른 그런 삶은 소위 말해 표리부동하다고 그러죠. 그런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 자연인에 해당이 안 돼요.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세오경의 레위기를 잘 보세요. 613가지의 그 율법이 뭘 의미하고 있는지를 내가 올바로 알아야 돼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613가지. 그걸 어떻게 일일이 다 지키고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율법을 받은 민족은 따로 있어요. 아무나 받는 게 아니잖아요. 계명을 받은 민족은 따로 있어요. 성막을 받은 민족은 따로 있어요. 누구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하에 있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론적으로 거룩한 백성이 합류했다고 해서 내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거룩한 백성에 묻혀온 사람들이 광야에서 무참하게 죽는 것을 내가 목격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깨닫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명령을 이론으로 믿지 않고 실천적으로 살았던 사람이 성경에 광야 40년 동안 여호수아, 갈렙, 모세 세 사람 이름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 <clears throat> 출애굽한 남자 60만 3,550명 가운데 이 세 사람은 분명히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됐어요. 그런데 모세는 탈락했죠. 왜 탈락했을까? 지도자인데 200만 가까운 이스라엘 민족을 이끈 지도자인데 왜 탈락했을까? 하나님의 공의 앞에는 세상의 지위 같은 것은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게 누구라도 내 말에 거역하면 내 책에서 지워버리겠다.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공의입니다. 공의. <clears throat> 하나님의 공의는 똑같아요. 하나님의 생명호흡으로 조성된 사람은 하늘 아래서 그 사람이 어떤 지위를 가졌던 지위를 갖지 못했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여호수아야 모세의 시종이었으니까 대를 이어서 지도자가 됐다고 그랬지만 그 갈렙을 보세요. 갈렙이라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내가 자세히 읽어보라고. 또 읽고 또 읽고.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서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은 하나도 부족한 것이나 빠진 것이 없다. 다 자기 짝으로 돼 있다. 약속이잖아요. 자기 짝으로 돼 있다. 이는 나의 입이 명령하였고 내 영이 모으셨다. 모았다. 분명히 밝히고 있잖아요. 그걸 내가 깨달아야지요. 빠진 것이 없고 부족한 것이 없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하나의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오랫동안 어떻게 배웠어요? 성경은 66권이다. 어려서부터 그래 배웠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66권이 아니에요. 한 권이에요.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민족을 위해서, 거룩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선지자들을 세우신 거예요. 그걸 내가 찾아보야지. 그런데 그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지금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건 내가 만든 이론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이미 선포했잖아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영도 한 분이시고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다. 하나잖아요. 그러면 하나인 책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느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아주 쉽습니다. 세상 지식이 전무한 사람도 책망받고 돌이켜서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다 깨닫게 돼 있어요. 하늘의 지식이 절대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늘의 지식이 필요한 것은 세상에서 먹고 입고 뭐 그러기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지. 그런데 뭐 지식이 없다고 그래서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기본적인 것은 이제는 뭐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누구나 다 웬만한 데는 의무교육 갖췄잖아요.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내가 다닐 때는 국민학교는 의무교육이었어요. 중학교와 고등학교 때는 그때는 나라가 어려웠으니까 그때는 이제 돈을 내고 다녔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까지 의무교육 아닙니까?
내가 국민학교 다닐 때도 뭐 말로는 의무교육이라고 그러지만은 육성회비 내라 그러면서 그 육성회비 내지 못하는 사람은 뭐 그냥 창피도 당하고 별일 다 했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하나님 말씀 읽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지식만 가지면 다 안다는 얘기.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근데 하늘 아래 종교는 아니거든요. 오랫동안 공부를 하고 그 사람이 스펙이 어떠냐, 그 사람이 학력이 어떠냐, 뭐 이런 거 가지고 그 사람 판단하잖아요. 그건 외모란 얘기. 그러니까 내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읽으면 어떻게 읽어야 돼요? 성령 받고 읽어야 돼요. 책망 받고 돌이키라. 돌이키란 말은 회개하라. 회개하란 말은 메타노에오란 말인데, 메타란 말은 방향전환, 노에오란 말은 생각과 마음과 삶의 가치관을 하늘 아래서 하늘 위로 하나님 보좌가 있는 곳으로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일을 보면은 머리를 들라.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얼마나 쉬워요. 아, 그 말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린아이도 젖을 먹고 성장해서 말귀를 알아들으면 하나님 아버지나 어머니가 나를 봐. 그 못 알아듣겠어요? 다른 말을 어려운 말을 못 알아듣지만 하늘을 쳐다봐. 그게 못 알아듣겠어요? 어려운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먹고 자라나게 함이라. 자라나야 알아들어요. 자라나지 못하면 못 알아듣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세상 지식을 가지고 자라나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신비한 겁니다. 신령한 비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록한 말씀들을 보면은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은 깨달을 수가 없어요. 자연이 만약에 깨닫는다 그러면 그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자연인들이 성령 받지 않고 자기들 생각에 이랬을 것이다, 이렇다, 별의별 이론을 다 만들잖아요. 그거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 명령대로 약속이잖아요. 약속을 믿는데 무슨 이론이 필요합니까? 명령에 순종하는데 무슨 이론이 필요합니까? 가라고 그러면 가라고 명령했으면 가면 되는 거예요. 떠나라고 했으면 떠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무슨 이론이 필요합니까? 지키라면 지키면 되는 거지. 지킬 능력이 없는데 지키라고 하셨겠어요? 이런 부분들을 말세로 살아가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뭘로? 거울로 보여주셨다. 날마다 내가 읽으면서 육신 안에 있는 나를 바라보고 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신을 날마다 점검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주의 말씀은 내 가는 길에 발에 등불이고 내 가는 길에 빛이라. 어둡다. 어두우면 뭔가를 의지하려고 그러잖아요. 어두우니까 안 보이니까 빨리 젖을 먹고 성장해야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그 기간이 걸리잖아요. 하루아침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걸 기다려야 돼요. 육신이 아무리 나이가 먹었어도 이제 깨닫고 성령 받은 사람은 어린아이에 불과한 거예요. 안 보이는 겁니다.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성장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아직도 주님이 오신다는 말씀이 문 밖에 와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다리는 그 주의 마음을 내가 올바로 깨달아야 돼요. 잠시만 기다려라. 왜 기다리라고 했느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기다리라.
목적은 거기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먹을 음식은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음식이 따로 있다. 그 음식이 뭐냐? 너희들이 제자들이 알지 못하는 음식, 그 음식이 뭐냐? 그 음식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것이다. 거룩한 뜻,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우신 거룩한 뜻을 이루고 완성시키는 것이다. 이게 주님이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을 계속 찾아 헤매시잖아요. 뭐 하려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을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들을 3년간 훈련시키시고 그들에게 마지막 부탁이 뭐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요? 거룩한 곳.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갈라디아서 읽어보세요. 예루살렘을 뭐라고 하냐? 비유다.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내가 있는데 비유다. 비유. 하나는 땅에 있는 예루살렘, 그것은 하갈이라는 거예요. 이스마엘을 낳은 하갈. 그런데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은 사라, 이삭을 낳은 사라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다 이삭과 같이 하늘의 예루살렘인 사라가 낳은 이삭과 같은 영생을 약속받은 영생의 주인공이라. 그 비유라고 사도 바울이 분명히 설명하고 있잖아요. 이게 읽었으면 깨달아야지. <clears throat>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 땅에 있는 예루살렘에 속한 사람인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에 속한 사람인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에 속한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됐기 때문에 그 사람은 영생이 없어요. 하늘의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을 성경은 분리시키고 있잖아요. 그 내가 올바로 알아야 되죠.
그래서 마지막 때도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에 그 이름이 기록된 이삭과 같은 사람을 마지막 때까지 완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목적이 그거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목적은 한 가지예요. 하늘나라 생명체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하늘 아래서 깨닫지 못하고 많은 실수를 하고 죄를 짓고 그 문제를 깨끗이 해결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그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은 사람. 그리고 완성되잖아요. 그럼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의 도장으로 인칠 때까지 기다려라. 그래서 이 일들 후에 내가 보니 네 천사가 땅의 네 모퉁이에 서서 땅의 사방에서 부는 바람을 붙잡아 그 바람이 땅이나 바다나 어떤 나무에도 불지 못하게 하더라. 바람이 불지 못하게 한다. 무슨 바람이요? 전쟁의 바람. <clears throat> 또 내가 보니 다른 천사가 동쪽에서 올라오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장을 가지고 있더라. 그치? 동쪽에서 올라오는 천사. 하나님의 인장을 가지고 올라오는 천사가 있어요. 지금 사도 요한이 목격한 것을 본 것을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의 인장을 가지고 있더라. 하나님의 인장이면 하나님의 도장이잖아요. 그가 땅과 바다를 손상시킬 권세를 받은 네 천사에게 큰 음성으로 소리질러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인 그들의 이마에 인장으로 표시할 때까지 땅이나 바다나 또는 나무들을 손상시키지 말라고 하더라. <coughs> 확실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명의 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을 절대 버려두지 않으세요. 어떤 경우에도 그들에게 하나님 도장으로 인치게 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성령으로 인치시는 것이다. 하나님 도장으로 인친다는 말은 성령이 임하게 하신다. 빨리 회개해야 성령이 임하지요. 책망받고 돌이키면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마지막 때 가서 좀 성취되는 모습이 사도 요한이 좀 목격한 거예요. 또 내가 인장으로 표시받은 사람들의 숫자를 들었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지파에서 14만 4천 명이 인장으로 표시를 받았더라. 받았더라. 2000년 전에 사도 요한이 본 것은 뭘 봤습니까? 마지막 때 이루어질 걸 본 거예요. 미래에 대한 계시. 아직 완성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미래에 대한 계시가 어떻게 완성되느냐. 그걸 내가 알아야지요. 그래서 각 지파에서 <clears throat> 1만 2천 명씩. 내 여러분에게 누차히 말씀드리잖아요. 왜 1만 2천 명입니까? 그렇잖아요. 각 지파에서 1만 2천 명씩. 왜 1만 2천 명만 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한 유대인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각 지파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픽업한 사람이에요. 선택한 사람들. 1만 2천 명이 되려면 120명이 100배잖아요. 100배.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약속하신 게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께 오셔 직접 100배 열매를 얻었다. 그게 1만 2천 명이에요. 12지파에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받지 않으려면 얼마가 있어야 돼? 의인 10사람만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리고 각 지파에서 10명씩 하면 120명이잖아요. 120명에 100배 열매가 1만 2천 명.
그 12지파면 14만 4천이란 말이에요. 근데 12지파에서 누가 빠졌습니까? 단지파가 빠졌잖아요. 단지파가 빠지고 무슨 지파가 들어왔어요? 므낫세 지파. 요셉의 아들이 들어왔잖아요. 므낫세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가 들어온 것이 아니에요. 므낫세 지파가 들어왔어요. 이런 말씀들이 뭘 말씀하고 있나를 내가 날마다 상고하면서 다시 읽어봐야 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지파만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잖아요. 언어와 민족과 방백과 족속 가운데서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을 사람이 있어요. 그 유대인 밖에, 우리 밖에 있는 내 양들이 있다. 2000년 동안 지금 복음이 지구를 한 바퀴 돌고 있잖아요. 오늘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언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오늘 내게 주신 사명이 무언가? 나는 얼마의 열매를 맺어야 되나? 60배를 맺어야 되나? 30배를 열매를 맺어야 되나? 그 내 임의로 할 수가 없는 거지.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이미 다 계획해 놓으시고 그 계획해 놓으신 것은 나는 알지 못하잖아요. 나는 그냥 선포하기만 돼. 거룩한 자들의 파수꾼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까 선포하기만 하면 돼. 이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내게 맡겨진 사명이 무언가, 이 사명을 올바로 깨닫고 감당함으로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